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구글 Workspace에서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조수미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는 패널 토크 때 어떻게 실제로 고객분들이 저희 Gemini를 활용하고 계신지, 또 생생한 경험담, 또 저희 유진님께서 만나고 계시는 다양한 어, 실생활에서 겪으시는 케이스들을 좀 편안하게 대화하는 시간을 나, 나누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는데요. 특별하게 이번에는 저희 모르는 이름이 없죠. 전 세계 가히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전자의 삼성전자의 비투비 사업팀을 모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 MX 사업부에서 비투비 전략 파트너십을 담당하고 있는 신용섭이라고 합니다. 저희 지금 팀은 구글뿐만 아니라 어, 전 세계적으로 leading하고 계시는 솔루션 파트너사들과 함께 어, 협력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 단말과 솔루션 파트너사들의 솔루션들이 어떻게 최적화되고 요게 결- 궁극적으로는 고객분들에게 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계속 고민하고 있는 어, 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유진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소개를 오늘 여러 번 드리는데요. <laughs> 구글 Workspace에서 세일즈 담당하고 있는 김유진이고요. 제가 그 굉장히 보기 우습게 사회를 보다가 갑자기 패널로도 앉게 됐는데 그 이유가 어, Gemini user로서도 있지만 제가 국내 고객분들의 Gemini 도입을 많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우스갯소리를 말하면 저 몰래 Gemini 도입할 수 있는 회사는 국내에 없다라고 <laughs> 말씀 많이 드리는데요. 그만큼 많은 사례들을 좀 알고 있어서 그분들의 목소리를 좀 대변하고자 다 모실 수가 없어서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총 네 가지의 질문을 준비했어요. 약 이십 분 동안 아, 정말로 어떻게 사용하고 계실까라고 하는 궁금한 점들을 쏙쏙 모아서 유익한 질문, 또 재밌는 질문, 또 끝으로는 정말 저희 고객께서 고민하시는 걸 나누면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첫 번째 질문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고객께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Gemini for Google Workspace를 어떻게 어, 쓰기 시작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저희 이제 저는 이제 본사 사업부에서 이제 본사 팀에서 이제 저희는 항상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 요새 이제 에이아이가 핫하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에이아이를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어 그리고 트렌드도 지금 계속 어 지금 알아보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그렇기 때문에 구글이 처음 Gemini라는 모델을 어 발표했을 때부터 저희는 관심 깊게 지켜보고 있었었고, 그리고 Gemini for Google Workspace라는 제품을 이제 출시를 했었을 때 어, 담당자로서는 당연히 저희 파트너사의 솔루션을 한번 써봐야 되니까 별 큰 기대 없이 일단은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 기대 이상으로 <laughs> 기대 이상으로 정말 저희 업무에 그 큰 도움을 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구글 파트너십을 이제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전 세계에 계시는 이제 Googler들과 함께 다양한 부분에서 이제 협업을 합니다. 당연히 거기서는 구글 Workspace를 tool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거기서 이제 Docs나 어, 뭐 구글 시트, 그다음에 구글 슬라이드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 지금 여기서 어, 이제 Gemini가 이제, 이제 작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계속 활용을 하기 시작하겠고 어, 매번 지금 한번 사용할 때마다 놀라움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이게 정말로 이제 day to day로 활용하시는 상황인데요. 또 유진님께서 비슷하게 또 다른 케이스에서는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몇 가지, 한두 가지 정도만 조금 재미있는 얘기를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뭐 질문이 이제 Gemini 어떻게 사- 사용하기 시작했냐라고 하면은 어, 저는 이제 구글 직원이다 보니까 이제 사용을 당연히 하게 됐고요. 고객분들이 저한테 이제 연락을 많이 주시는 경우가 어땠냐면 저희가 Gemini를 발표한 게 그러니까 이런 Gen AI product를 발표한 게 일 년 정도 이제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발표를 했고 올 초에 이제 구글 넥스트 아이오 같은 데서 이제 많이 좀 announce를 하면서 고객분들이 사실은 엄청난 충격을 많이 받으셨어요. 어떤 충격이었냐면 이거 어떻게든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고 사, 오월부터는 너무 많은 연락을 주셔서 사실 제가 세일즈인데 고객에게 먼저 다가가는 경우가 거의 없, 없고 보통 연락 주시는 고객들에게 찾아뵙고 설명드리는 시간이 훨씬 많았어요. 어, 점심을 거의 제대로 못 먹을 만큼 너무 많은 고객들께서 저한테 설명해달라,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달라 말씀 주셔서 지금 많이 도입을 하고 계시고요. 이게 뭔가 대세이긴 한데 업무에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우리의 비즈니스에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사실 가장 쉬운 답은 내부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데는 어떻게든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거기에 구글 Workspace, Gemini for Workspace가 이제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 놓다 보니까 관심 가지고 많이들 연락을 주셨었어요.
네.
지금도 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유진님 진짜 바쁘신데요. 저희가 한국에서 경험하는 Gemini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필요하다고 하는 니즈까지는 다들 공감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아, 어떻게 사용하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이제 이런 고민들을 하실 텐데요. 이 질문들로 이제 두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실제 사용하셨을 때 업무에 있어서 긍정적인 변화나 개선점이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저 먼저 갈게요. <laughs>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잘 아실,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 갤럭시 에이아이에서도 어, 저희 항상 이제 summarization을 많이 사용합니다. 인터넷 브라우저나 노트에서 이제 summarization을 하는데 단연 Google Workspace에서도 저희는 지금 요약 기능을 지금 최대한 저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이제 계속 전 세계적으로 구글러들과 함께 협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뭐 안드로이드 팀도 있고 구글 클라우드 팀, Google Workspace 팀, 다양한 팀들과 다양하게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시차 문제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고 일어나면은 여러 가지 문서들이 작성이 이미 되어 있고 구글에서 그거를 많이 공유를 이미 해주셨고 그거를 이제 저희가 매번 어, consume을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죠.
너무 많죠, 문, 문서들이.
그래서 그래서 이제 회의도 많다 보니까 이제 회의록을 작성하고 action item을 정확하게 우리가 얼마나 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follow meeting을 할 때마다 하기 전에 바로 이제 문서를 회의록 지난번 회의록 한번 검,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약을 한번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난번에 어떤 얘기를 했지, 그리고 어, 어떤 action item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한 삼성전자가 어떤 거를 해야 됐었는지, 그리고 또 이번에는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해야 될 건지 삼성전자 입장에서 구글에게 그런 것들을 Gemini를 이제 통해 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거기서도.
네, 이, 이 사례 되게 와닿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어느 회사이든지 다 회의를 준비하실 건데 이전 회의 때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 기억을 다시 상기시키고 그걸 또 요약을 해서 나 스스로한테 알리고 어, 뿐만 아니라 그래서 내가 뭐 해야 되지? 까지도 이제 구글 Docs 안에서 다 해결이 된다는 게 어, 되게 좋은 use case 같은데요. 유진님 쪽에서 이제 사용하셨을 때 어떤 또 다른 긍정적인 변화나 개선점이 있으셨을까요?
제가 뭐 특정 고객 사례보다는 그 고객 사례들을 많이 보다가 제가 이제 공통적으로 발견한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GenAI, 그 Gemini for Workspace를 보통 처음에 활용을 하실 때는 어, 지금 말, 프로님께서도 말씀 잘해주셨는데 summary, 그러니까 두 가지 방향이 있거든요. 이거를 내가 뭔가를 이해하고 소화하는데 도움을 받는 방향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걸 기반으로 뭔가를 만들어내는데 도움을 받는 방향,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보통 말씀해주신 그 방향으로 활용을 많이 하세요. 특히 어, 임원분께서 만약에 먼저 한번 Gemini 사용해 보겠다 사용하시면은 이메일 막 수십 개 이메일 thread가 쌓여 있으면 이거 다 못 보십니다. 많이 아시겠지만 임원분들한테 메일 보내면은 안 보시고 <laughs> 답을 안 주시다가 막 nudge를 주고 막 remind 보내면 어 놓쳤다고 주시는데 어 Gemini 사용하시면서 그런 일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몇십 개의 이메일을 요약해주고 내가 빠르게 답장해야 되는 거 찾아줘. 이 이메일 thread 특히 막 영어로 온 것들 요약해줘. 이런 것들 너무 잘해줘서 자기한테 이제 쏟아져 들어온 커뮤니케이션들을 다 소화하시는 거를 가장 처음에는 잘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좀 더 나가시면 저도 마찬가지인데 처음엔 그런 거 그런 쪽으로 활용을 하다가 이제 뭔가를 만들어내는데 활용을 하기 시작하세요. 보통 이걸 한두 달 써보시다 보면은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뭔가 이메일을 쓰거나 문서를 만들거나 할 때 제가 그냥 백지에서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거의 아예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단 Gemini한테 시키고요. 그러니까 Gemini 도움 받아서 이해하고 소화한 걸 기반으로 Gemini한테 시켜서 Gemini가 해온 걸 가지고 시작을 해요. 정말 백지에서 시작하는 일은 어, 최근 몇 달 사이에는 아예 없어졌습니다. 다른 고객분들도 오래 쓰시면 저랑 거의 비슷한 방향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유진님 말씀에 공감하는 게 예전에는 제가 메일을 쓸 때 내가 잘 읽었는지 앞에 내용을 다 아는지 이해하고 썼는데 요약된 내용을 가지고 답장을 쓰다 보니까 답장이 제대로 적혀 있는지 자꾸 리뷰하는 데 시간을 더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제 시간 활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요새 눈을 활용하는 시간을 좀 줄여야 되는 그 환경에 있는데 그 상황에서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돼요. 어, 확실하게 눈 사용을 덜 하더라도 문서 작업을 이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어, 기능도 있다는 걸 저는 느끼고 있고요. 이제 이렇게 저희가 뭐 어떻게 사용을 시작하게 됐는지 어떻게 잘 사용하고 있는지 다 알겠는데 이게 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저희가 기술과도 인터랙션을 하다 보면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Gemini 사용 경험 중에 재미있었던 에피소드나 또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어, Gemini를 사실 이제 뭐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 이제 나온 지가 좀 얼마 안 됐었지만 그래도 계속 사용을 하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었는데요. 뭐 하나를 말씀드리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Gmail을 consumer 버전으로 일반 사용자로서 사실 이천사 년 때 처음 나왔을 때부터 이제 <laughs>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약 한 이십 년 가까이 지금 Gmail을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어, 유아이나 뭐 이런 건 굉장히 익숙하고 제 거의 뭐 이십 년의 삶이 지금 Gmail에 있는 <laughs> 구글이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메일들을 많이 검색을 하거나 어, 그런 이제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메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심플한 서-, 서치로는 더 이상은 이제 내가 원하는 이메일을 찾아올 수가 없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근데 Gemini가 이제 탄생을 하면서 context base로 이러한 상황에서의 검색, 이러한 어, 조건을 좀 더 더 추가를 해가지고 좀 더 내추럴하게 우리가 human language로 내추럴하게 하면서 찾아줘 라고 하면은 금세금세 찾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Gemini를 이제 한, 테스팅 해보면서 한, 하나의 겪었었던 에피소드는 제가 굉장히 이제 존경하시는 분이 예전에 있었어요. 이제 예전에 계시는 일, 같이 일하시던 분인데 그분과의 이제 그 개인적으로 나눴었던 이메일들을 이제 그냥 갑자기 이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라고 생각해서 일단 그분의 이름을 딱 타이핑을 해서 혹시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 라고 Gemini에게 물어보니까 이분 이 Gemini가 제 이메일을 쫙 보면서 그 사람이 누구다, 어떤 너와의 어- 관계는 어떠고 지금은 현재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고 옛날에는 어떤 일을 했었다. 어떻게 보면 그 이메일의 이메일 시그니처, 저와, 저와 나눴었던 이메일 내용들을 기반으로 이렇게 일단 summarize를 먼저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먼저 첫 번째로 참 어, 이거 대단한데라고 하면서 그러면 하나 더 나갔죠. 그러면 그 사람이 혹시 이메일의 writing 스타일이 어때? 라고 얘기를 한번 그냥 한번 재미삼아 던져봤는데 어, 놀랍게도 어, 정말 자, 자세하게 이분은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쓰시고 어, 굉장히 이제 polite하게도 쓰시고 그렇지만 가끔씩은 또 유머러스하다. 근데 여기서 더 하나 더 나갈 것은 어, 이 이메일이 유머러스한데 정말 어떤 이메일에서 그랬었는지도 여기서 미리 알려줘요. 예를 들어 이날 이분이 보내셨던 이 이메일에 보면 이런 식으로 약간 농담 섞인 말도 하셨다. 그러니 이분은 writing style이 참 유머러스하다라고 Gemini가 이렇게 분석을 해주는 그런 신기한 기술까지 <laughs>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놀랐었습니다.
네. 진짜 그 맨 처음에 전 저에게 말씀 주셨을 때도 이제 Gemini for Google Workspace를 팀원들이랑 사용하시면서 겪으셨던 이런 재미있는 에피소드 중에 네, 하나로도 말씀 주셨는데요. 사실은 저희가 오늘 아침에 일곱 시 반쯤에 앞에서 똑같은 시나리오로 제 이메일에 있는 신용섭 프로님의 이메일 스타일을 분석해줘 라고 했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정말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문서로 글자로 소통하는 많은 것들을 Gemini가 읽고 이게 어떤 성향이다까지 분석까지 해주는구나. 여기서 저는 아, 되게 신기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유진님은 어떠세요? 약간 이런 신박한 생각나는 <laughs> 에피소드 있으세요?
Gemini, 저는 이제 Gemini를 셀링을 하고 있지만 사실 large language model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해가 깊지 않아요. 근데 이게 너무 심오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Gemini한테 제가 개인적으로 쓸 때 저 여행 계획을 짜달라고 했었어요. 가족 여행 계획을 짜달라고 했었는데 아들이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이 학년 아들이랑 같이 가는 뭐 여행 계획을 짜줘라고 했는데 어, 잘 안 나왔어요. 막 아이랑 이런 데 가라고 막 바 이런 데들을 추천을 하고 해서 굉장히 좀 어, 이거 뭐지? 못 써먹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너가 이거 제대로 여덟 살 아들 고려를 안 해주면은 나 와이프한테 혼나 라고 했더니 완전히 제대로 된 어, 여행 계획을 짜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시사하는 바가 업무에도 있었던 게 Gemini가 뭐 심지어 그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보상을 제시하면은 더 좋은 답을 준대요. 너가 이거 잘하면 백 원 줄게 라고 그냥 프롬프트를 쓰기만 해도 조금 더 좋은 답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객분들한테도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저희 처음에 에이아이 스피커 음성인식 같은 거 할 때 되게 딱딱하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 어, "Hey Google, 뭐 뭐를 틀어줘" 막 이러면은 어, 굉장히 어색하게 활용을 했었는데 Gemini도 지금 마찬가지로 조금 보수적인 분들 그렇게 활용을 하세요. 딱딱하게 쓰시고 결과를 보고 아, 아직 못 써먹을 것 같다. 근데 거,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를 뭔가 시키고 답이 왔을 때 마음에 안 들면 사람한테 사람이랑 똑같이 대하면 돼요.
네. 네. 맞습, 맞습니다.
추가로 이런 걸 해줘, 저렇게 해줘, 좀 더 잘해봐.
음, 음.
아니면 이런 가이드를 줄 테니까 이런 관점으로 가져와줘 라고 하면 훨씬 더 잘 가져와요. 사람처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 되게 재밌는 기억이었어요.
어, 감사해요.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이걸 약간 다루어야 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멀게 느껴지는데 그냥 친구처럼 사람처럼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내가 depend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니까 훨씬 더 활용 범위도 많아지고 차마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도 얘가 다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유진님 조언해주신 것처럼 reward를 주십시오. 프롬프트에. <laughs> 잘하면 이런 게 좋다도 해주시고 페르소나, 나는 뭐 어디에서 뭐 하는 사람인데 이런 게 필요해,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더 크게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빨라서요. 이제 삼 분 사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마지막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중요한 고객을 모시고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구글 그리고 Gemini for Google Workspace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투비 팀에서 Gemini를 활용하는 특별한 방식이 있으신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Gemini를 바라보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어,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저희는 일단 단말을 이제 제조하는 제조사이고, 어, 이제 최근에는 이제 foldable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태블릿 탭 에스 텐이 이제, 이제 출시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단말들이 결국에는 대화면을 이제 어, 제공을 하기 때문에 우리 사용자분들께서 이제 돌아다니시면서 미팅 간에 이동을 하시면서 최대한 많은 컨텐츠를 consumption을 할 수 있게 어, 할 수 있는 그런 걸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글 워크스페이스와도 같은 이제 솔루션, 앱 솔루션 파트너사들한테도 foldable 단말이나 태블릿 단말에 대화면 최적화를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지 사용자분들께서 편리하게 그리고 빠르게 쓰실 수 있으십니다라고 계속 협업을 이제 요청을 했었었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본사 팀에서도 계속 이제 어, optimization을 계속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제 이런 이제 저희 단말과 그리고 구글 워크스페이스, 특히 Gemini 부분에서 어, 협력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계속 강구를 하고 있고, 어, 이런 좀 많은 어, 콜라보레이션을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주셨는데요. 조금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저희 비투비 팀 안에서 고민하고 계시는 어떤 중요한 미션 중에 하나가 어, 자사에서의 device뿐만 아니라 정말 업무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솔루션들에 대한 어떻게 joint로 가치를 만들 수 있냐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데요. 거기서 어쩌면 이제 구글 워크스페이스와 Gemini가 결합됐을 때 사용자들이 느끼실 수 있는 가치가 훨씬 더 올라갈 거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어, 업무에 대한 생산성뿐만 아니라 또 저희가 이동성을 강조한 부분까지도 합쳐서 훨씬 더 많은 사용자들께서 어, 그 value를 느끼실 수 있길 바라고, 또 저희 비투비 팀에서도 계속해서 확산해서 저희 Gemini를 쓰실 계획이시잖아요. 네, 그 부분도 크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closing 하기 전에 저희 유진님께 한 가지 제가 마지막으로 <laughs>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께서 저희 패널 토크를 통해서 딱 하나만 기억하셔야 된다면 Gemini에 대해서 얼마나 Gemini가 쉽고 빠른지, 네, 유진님의 경험으로 편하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 지금 이 자리에 이제 뭐 Workspace sales가 아니라 패널로 앉아 있으니까 정말 그냥 솔직한 말씀드리면은 어, Gemini가 됐건 다른 게 됐건 일단 빨리 써보세요.
네, 네.
이거 정말 빨리 써보셔야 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제가 체감하기 무서울 정도로 업무에 개인 생활에 쓰고 계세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관심 많으셔서 쓰고 계실 것 같은데 이거를 제가 쓰면 쓸수록 굉장히 앞서 나간다는 생각을 스스로 많이 하고 있거든요. Gemini를 써보시면 가장 좋고 다른 제품이라도 빠르게 일단 다방면에 써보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까지 Gemini for Google Workspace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실제 사용, 활용 사례 그리고 고객 케이스를 들어봤는데요. 그럼 저희 오늘 패널 토크 세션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집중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